그러니까 두 명 앉으시고, 두 명 앉으시고 뒤로 서시고.
왕부터 앉으세요.
이야, 가까이 오십시오. 네. 마이크를 드실 줄 알 것 같아. 마이크를.
유튜브 나와요.
아, 그래요? 아, 누가?
아니요. <laughs> 지금 유튜브예요?
유튜브 나오죠 지금.
지금 생방송이에요?
생방송. 예, 유튜브. 여기 지금 아직 좀 늦은데 여기 카메라는 여기.
전주 전주 한옥
전주 한옥마을 방송. 들어갔다. 전주 한옥마을 방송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.
전주 한옥마을 방송.
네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저희는 강원도 원주에서 온 공노비 <laughs> 나란히라는 노비 6명입니다.
네.
부럽다.
안녕하세요.
네, 네, 여기 카메라, 여기 카메라. 이쪽으로. 아니, 공노비라면은 그 지금 공무원들이라는 거예요?
예, 그냥 회사원이에요.
아니에요. 그냥
제가 어쨌건 노비는 확실해요.
어디 원주시청에 있어요?
아닙니다. 원주에서 그냥 노비 찾으시면 6명 나와요.
예? 네.
<laughs>
아니, 그러면 이렇게 직장 동료?
네.
그래요. 원주에서 언제 왔습니까?
저희 어제 내려왔고, 네, 이제 황급히 도망가려고요.
어제? 예. 예, 예.
<laughs>
어디 이제 원주 가려고요?
이제 빨리 가야죠. 뜨기 전에. 네.
근데 어떻게 이렇게 남성분들이 그 여장을 하셨죠?
남자라면 자고로 조신하게.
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, 잠깐. 자, 자, 자.
남자라면 자고로 조신하게 여자 말을 잘 들어야죠.
아, 그래서, 여기 계신 여성분들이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?
네.
아, 그렇구나.
세상 조신하거든요, 남자들이.
아, 그래요. 예. 어떻게, 만족하십니까?
조만 경찰서에 신고할 거예요. <laughs> 조만간 경찰서에서 만날 거예요. 많이 와주세요. 네.
전주는, 처음 왔어요?
아, 예전에 한번 왔었고
한 번, 두 번째. 왜?
저는 전주 사람이에요. <laughs>
아, 그래요? 그래?
전주 사람이라 가지고 왔다가 네, 너무 너무 좋은 도시네요.
전주인데 지금 원주에서 근무하는 거예요?
네.
어허, 그렇구나.
제 인생 최대의 실수죠. 그냥 <laughs> 전주 살 걸. <laughs>
<laughs>
무슨 부경화를 누리겠다고.
그 말이 너무 좋아하네요.
네?
너무 좋아해요.
아, <laughs> 네.
예? 어제 와서 뭐 했어요?
어제 와서 <laughs> 또 한옥마을을 걸으며 부상 투어를 <laughs>
술 먹었어요. 나 술 먹었어요. 술. 어제도 술, 그제도 술, 술. <laughs> 술만 먹었어요.
여기에서 가장 누가 잘 먹어요, 술을?
여기 사또.
아, 사또.
예, 안녕하세요. 탐관오리입니다.
아, 저 가까이 와요.
<laughs> 네.
예, 예, 가까이. 예, 예.
네, 백성들의 피와 눈물인 아니.
예. 예. 아니,
백성들의 피와 눈물을. <laughs> 예.
다리가 아파요?
여기 선배님 앉아요. 이제 연차 높은 선배님들 앉아요.
그러면, 춘향이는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?
춘향이는
예.
이미 간 여자라서 <laughs> 간 여자 안 맞고 이제 오는 여자 찾아야죠.
<laughs> 그래서 포기했, 그래요. 네.
어제 그 한 것 중에 기억나는 게 뭐 있어요? 술?
아, 부상투혼.
어?
제가 사실 지금 오른쪽 다리, 아, 왼쪽 다리를 쩔뚝쩔뚝 하고 있어요.
왜 그랬어? 왜? 예.
아, 한옥마을 와서 신나가지고 점프하다가
그것도 술 먹고?
아니, 아직 맨정신에 <laughs>
맨정신에?
까불다가 다쳤습니다. 근육이 파열됐습니다.
그래요?
부상투혼 중입니다. 얼른 떠나려고요.
네.
<laughs>
부상을 당했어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으네요.
아이, 낫고 있어요.
네.
지금 놀려고.
아, 그래요?
네.
지금 오늘 갈 거예요?
아, 저도요? 저요?
예, 예,
아, 전 원래 전주 사는데 어떻게든 뜰 거예요.
예.
<laughs> 아니, 누구 만날까 부끄러워서.
아니, 정말 궁금하네. 원주에서 뭐 하는지. 예?
노예입니다. 노예. 예.
그러니까 뭐 어디서 노예.
백성들의 노예.
맞네, 공무원. 그죠?
네, 백성을 위해 살고 있습니다.
예, 공무원 중에 지금 제일, <laughs> 오래됐죠? 오래됐어요, 안 됐어요?
어떻게 하셨지?
<laughs> 딱 느낌에.
여기 두 명이 여기 선배님, 저기 선배님.
황진입니다. 황진이. <laughs>
황진이, 예? 예, 예, 형님 얘기도 한번, 아니, 형님 얘기도 한번 듣고 싶은데, 예? 예.
정말 너무 힘들게 제가 존경해요.
그리고 제일, 여기 여우동이, 여기가 제일 잘 놀 것 같아, 여기.
여기가 제일
저는 제일 잘 못 놀아요, 사실.
제일 잘 놀 것 같은데?
후배.
저희가 <laughs> 막내고요. 망아지는 아니고요. 재밌게 잘 놀고 있습니다.
근데, 잘 어울려요.
너무 좋습니다.
예? 어울려.
예쁘죠?
예.
선배님들이 너무너무 좋으셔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.
예. 예.
너무 참 좋습니다.
지금, 여기서 지금 그 <laughs>
참 행복해 보이죠?
똑바로 하거라.
너무너무 행복하고 밤에 잠이 잘 와요.
아니, 저 밖에서 지나가는 분들이 뭐 연극하는 줄 알겠어요. 예?
밤에 잠이 잘 와요. 이거 보세요.
예.
얼마나 행복해요. 화목하고.
여기서 그 결혼한 분 계세요? 결혼한 분? 안 계시죠?
없네.
형님 안 하셨어요?
맞네.
<laughs> 아직 안 했어요?
했으면 이러고 다니겠어요.
<laughs> 좀 전에 여기 뭐 누구 BJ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?
아야, 그냥 맨날 혼잣말만 해요.
BJ. 여기?
BJ는 아니고.
아니야, 여기.
내가 무슨 BJ를 해요?
<laughs> 아, 둘이.
그냥 혼잣말 잘해요. 혼잣말.
그래요?
네. 쉬지 않고 떠들어요.
노래를 되게 잘해요.
노래를, 아, 뭔 노래요?
이렇게.
네, 내가 틀어줄게요.
저는 뭐 가리지 않죠.
아, 그래요?
<laughs>
일단.
이게 노래 한 곡 하고 가시겠어요?
아, 예,
지금 감기 들어가지고 노래 진짜 잘하는데 저희 뭐 <laughs>
예. 아니, 여기서 깔아줄게요. 뭐, 얘기해요.
노래 깔아줘요?
어?
뭘 잘하더라?
뭐 잘해?
좋은 사람.
어?
너를 만나.
너를 만나?
근데
어?
네, 너를 만나. 잘하잖아.
자, 너를 만나?
뭐 부르고 싶어?
자, 너를 만나 한번 쳐보세요.
이렇게 갑자기요?
<laughs>
전주 두 번 다시 못 오겠다. 저 근데 요거요.
오케이.
네. 저 근데 너무
일로 와, 일로 와.
같이 죽어야 돼.
자, 이 마이크 소리가 커서 멀리 뛰고 하세요. 자,
아, 멀리. 제가 또 성량이 좋으니까.
자, 네. 와, 그래도 대부분 이제 한마디 하고 못 하겠네요 그러는데 끝까지 하려고 하네. 예? 예, 예, 그러니까.
의지.
사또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 네?
오늘 밤에 보자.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형님 왜 빠져 있어요?
아, 빨리
형님 한번.
아니 우리 저 동료들을 위해서 한마디만 해요.
오세요. 아,
네, 한마디. 네? 형님,
이제 장가 가셔야 되기 때문에
저희 형님이에요. <laughs> 저희 형님.
예.
여기 똑같은 형.
좀 보호해드리고.
네, 똑같은 형님이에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아유, 예, 어르신, 네, 예, 네,
좋아요, 구독.
네. <laughs> 맞아요. 뭐 좋아요, 구독.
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
자, 누님, 네, 누님이 한마디 우리 동료들을 위해서.
아, 네.
울지 마, 울지 마.
<laughs>
눈물이 너무 앞을 가리지만
아니, 의외로.
사랑하는 저희 동료들과 함께 이렇게 전주 한옥마을을 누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
세상 불안하.
정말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일 것 같습니다.
네.
전주 한옥마을 화이팅!
와,
<laughs> 화이팅! 좋아요, 구독!
댓글 추천.
방송용이네 다. <laughs> 다 방송용이야. 반갑고요. 좋은 추억도 더 많이 남기시고. 제가 원래 빵도 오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우리 아직 준비가 안 됐네요. 그래서 사진 촬영권.
어디서요?
요 뒤쪽에 라라빈관 사진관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 가면 이제 사진 촬영해서 인화까지.
와!
<laughs>
좋아요, 구독.
아, 오늘 저 분량 나왔네. 분량 나왔어. 어?
와, 상관 올인 저에게 주세요.
자, 알았습니다. <laughs> 이런 거 좋아하죠? <laughs> 자,
공노비입니다, 공노비.
네, 좀 전에 원주에서 온 직장 동료들이거든요. 여장시킨 선배들 참 좋은 사람이라고, 경찰서에서 만나자고 <laughs> 하면서 신청하신 노래 박효신의 좋은 사람 갑니다. <laughs>